연말을 장식할 12월 7일 황인수와 윌커리의 로드 FC 미들급 타이틀 매치가 장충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이었지만 결국 취소됐다. 윌커리는 원래 데이나 화이트의 컨텐더 시리즈에서 황인수와 맞붙을 예정이었지만 비자 문제로 경기가 무산됐다. 그 자리를 대신해 패디 맥코리가 황인수와 싸웠고 황인수는 압도적인 경기력 차이 끝에 만장일치 판정패를 당했다. 이후 로드FC가 황인수와 윌커리의 맞대결을 추진하며 윌커리에게 접촉했고 윌커리는 사비를 들여서라도 한국에 가겠다. 어떤 조건이든 감수하겠다라며 황인수와의 대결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다. 황인수에게 유리한 조건이라도 해주겠다는 제안이기에 황인수의 수락만 있다면 경기 계약은 일사천리로 끝날 일이었다. 10월 20일 이규덕 기자가 채널에서 일부 공개한 정문홍과의 인터뷰 영상에서 로드FC 김동욱 본부장은 팬들이 황인수와 윌커리 경기를 많이 원하는 것 같다고 정문홍에게 보고했고, 정문홍 회장은 안산에서 황인수 선수를 직접 만나서 의사를 물어봤고, 이에 대해 황인수는 맥코리든 윌커리든 다 좋습니다 라는 대답을 했다. 확답을 들은 매치메이커 김동욱 본부장이 윌커리에게 바로 계약서를 보냈다. 황인수 역시 얼마 전 유튜브 라이브에서 모든 경기 안 빼고 다 하겠다라는 말을 했었다. 이렇게 윌커리와 황인수의 경기는 100% 확실시되는 듯해 보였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황인수는 계약서에 사인하는 걸 계속 미루며 고민해왔다. 하지만 이상할 것도 없다. 맥코리와의 경기 준비 과정이나 경기에서 보여준 황인수의 모습이 얼마나 소녀스럽고 에겐남 그 자체인지 알았기에 테토남 윌커리와 달리 고민하는 것도 놀라운 건 아니었다. 며칠 전 황인수는 야차 최준서와 함께 훈련하는 사진을 스토리에 올렸고 10월 22일 새벽 애니메이션 원피스 속 제파의 대사 꿈을 쫓는 자는 모든 걸 떨쳐버리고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문구와 함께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는 글을 덧붙였다. 이어 그는 사방에서 총구를 겨누는 존 윅의 이미지를 올리며 마치 너희가 아무리 욕을 해도 나는 증명하겠다. 꼭 UFC에 가겠다라며 깨달은 척, 각성한 척, 열심히 운동하는 척 온갖 주접을 떨었다. 하지만 이날 저녁 윌커리는 황인수가 도망갔다는 스토리를 올리며 망신을 줬다. 스토리에는 로드FC 김동욱 본부장한테 온 메일을 공개했는데 그 내용은 상대 선수 황인수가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서 빠지게 됐으며 따라서 윌커리와의 경기는 취소되었습니다라는 글과 이어서 최준서 선수와 훈련하는 사진과 함께 부상이라고? 라는 문구와 피노키오 이모티콘을 덧붙였다. 황인수의 부상은 거짓말일 거라 의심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예상치 못한 윌커리의 저격성 게시물 이후 황인수는 당황했겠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척 가짜는 소문을 믿고 진짜는 나를 믿는다라는 이해하기 힘든 글을 스토리에 올렸다. 윌커리가 실제 메일 증거를 공개한 명백한 사실을 가짜, 소문이라며 억울해하는 듯한 글을 올린 건 뻔뻔할 정도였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황인수가 정말 부상을 당했을지도 모른다. 정말 심각한 부상을 입어서 경기를 하지 못하게 되었고 지금 치료에 전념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래서 그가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추적을 해보았다. 윌 커리가 저격 게시물을 올린 그날, 황인수는 자신이 저격당할 미래를 예상하지 못한 채 그날 새벽부터 아침까지 배틀그라운드를 무려 11판이나 플레이했다. 이런 모습으로 게임을 했을 리는 없겠지? 특히 배틀그라운드는 손가락, 손목, 어깨, 목 등 상체의 지속적인 움직임이 필요한 게임이다. 따라서 상체 쪽 부상이면 이렇게 장시간 게임을 할 순 없고 하체 부상이라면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PC 게임을 하는 데에는 큰 지장이 없다. 황인수는 자신의 부상이 사실이라고 주장하는 스토리를 올린 걸 보니 아마 지금 다리에 깁스를 한 채 목발을 짚고 다닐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황인수는 윌 커리와의 경기를 피하기 위해 부상당했다는 거짓말을 한 것이다. 또한 놀랍게도 오늘 23일 새벽에도 게임을 6판을 즐겼다. 다친 부위가 하체 쪽이라고 해도 불과 2, 3일 전만 해도 멀쩡하던 황인수가 다친 시기가 하루 전쯤일 텐데 치료와 휴식이 필요한 시점에 부상 당일부터 2일 연속 밤샘 게임을 한 점은 상식적으로 부상당한 사람으로 보기가 어렵다. 따라서 개인적인 견해로는 황인수가 신체적으로는 전혀 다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 현재 여론 역시 황인수의 부상 주장을 믿지 않는 분위기가 압도적이다. 부상이 마음의 부상 아니야? 고기 구워주다 기름 튀어서 부상된 거 아니냐? 등의 조롱 섞인 반응이 대부분이며 전체 여론의 99.9%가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다. 이런 정황들로 봤을 때 부상은 윌 커리와의 경기를 회피하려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은데 황인수는 왜 이런 거짓말까지 하며 경기를 피하고 싶었던 것일까? 황인수는 9월 17일 맥코리 경기 패배 이후 개인 방송에서 훈련 재개를 10월 13일 시작한다고 말했다. 13일부터 정말 시작했을지도 의문이지만 최소 25일 이상을 훈련을 안 하며 휴식을 했던 것이다. 또한 맥코리 준비 과정에서 1kg 수분 감량도 하지 못해서 정찬성 앞에서 아이처럼 징징거리며 투정 부렸던 황인수의 모습을 기억할 것이다. 패배의 아쉬움도 없고 경기에 간절함도 없는 이런 태도의 황인수가 한 달 가까이 쉬고 다시 운동하려니 힘들고 귀찮았을 가능성이 크며 최근 세 경기인 임동환, 김한슬, 맥코리와의 경기를 통해 자신의 한계를 봤을지도 모른다. 자신보다 20kg이 더 많이 나가는 명현만 상대로 빵글러브로 안와골절시키며 승리했었는데 황인수 명현만 경기에서 불거진 bandage 논란 이후 한국 격투기 단체들은 너클 부분의 테이핑을 덧대는 행위를 엄격히 확인하는 등 bandage 검수 절차를 강화했다. 이는 당시 격투기계에 상당한 이슈와 파장을 일으켰다. 이전에 황인수는 7경기를 모두 KO와 TKO로 끝낼 만큼 그의 펀치력은 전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였다. bandage 규정이 강화된 후로는 맞으면 잠들던 펀치가 임동환, 김한슬, 패디맥코리에게 여러 차례 들어갔지만 그러기조차 오지 않고 판정으로 갔을 뿐이었다. 황인수도 겉으론 자존심 때문에 티는 안 내지만 자신의 한계를 세 경기를 통해 느꼈을 것이다. 과거 다양한 타격 옵션 없이 단타식으로 툭툭 치며 실신시키는 펀치를 못하기에 또한 패배 시 비난 여론도 무서워서 피한 것처럼 보인다. 황인수는 그동안 라이브에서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한 말이 악플 신경 안 쓴다. 그런 댓글 전혀 타격 없다고 꾸준히 말해왔지만 누구보다 여론 신경 쓰고 악플에 잘 긁히고 속 좁은 소인배 그 자체다. 미키광수 채널에서도 맥코리에게 패배해도 다시 나온다고 약속해놓고 패배 후 개인 방송에서 앞으로 유튜브 방송은 출연 안 할 것이라 말했었다. 이런 전신 이레즈미 문신한 사람들이 겉으론 센 척하지만 누구보다 겁 많고 소녀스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윌 커리는 이전 인터뷰에서 벌써 26살이다. 나이가 들고 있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내 전성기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다며 어떤 조건이든 감수하겠다는 간절한 의지를 보였다. 그는 UFC 웰터급 6위 이안 게리와 함께 훈련하며 로드 FC 타이틀전을 위해 꾸준히 준비하고 있었지만 황인수의 일방적인 경기 취소로 허무하게 기회를 잃었다. 조급한 윌 커리와는 달리 더 나이가 많은 황인수는 정찬성 덕분에 비교적 쉽게 UFC 도전을 두 번이나 했음에도 패배 후에도 이제부터 시작이라며 느긋한 태도를 보이며 지금은 부상을 핑계삼아 하루 종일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즐기고 있다. 아마 게임이 질리고 고기 굽는 게 귀찮아질 즈음 경기가 뛰고 싶어지면 또 정찬성이 UFC 기회를 주겠지. 그때 가서 두세 달 준비하면 된다는 식의 안일한 생각일 것이다. 결국 여성 호르몬으로 꽉 찬 황인수와는 달리 윌 커리는 상남자 그 자체다. 그렇기에 자신이 윌 커리랑 붙었을 시 링에서 살아나오기 힘들다고 판단한 듯하다. 나는 황인수를 정말 좋아했던 빅 팬이었지만 요즘 그의 언행과 행동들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게 사실이다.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건 황인수 주변에 쓴소리를 해줄 사람이 아예 없어 보이고 듣기 좋은 말만 해주고 감싸는 이들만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제는 케이지에서 자신의 펀치로는 상대를 KO시키지 못하기에 그때의 그 감촉을 다시 느끼기 위해 배틀그라운드로 도망가버린 황인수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론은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누구보다 여론을 의식하는 황인수. 그는 상대에 대한 두려움과 패배 후 쏟아질 여론이 무서워 계속 경기를 피하다 결국 은퇴를 택하게 될까요? 아니면 빠른 시일 내에 경기를 치를까요?